생선전 만들 거야. 미리 이렇게 채반에다가 놓고 물을 빼놨어. 여봐, 생선물이 많이 나왔지? 그래도 요거 키친타올에 한번 음, 물기를 제거할 거야. 채반에다가 받쳐놨는데도 물기가 꽤 많이 나오네. 이렇게 물기를 짠 다음에 바로 소금을 이렇게 살살 뿌려. 그냥 나는 그라인더가 없어서 그냥 이렇게 손으로 뿌릴 거야. 적당히. 근데 이거 너무 조금 뿌리면 또 싱겁고 많이 뿌리면 좀 짜고 그래. 후추도 바로. 거기다 이제 옮겨 놓고, 이제 소금 후추간은 다 끝냈어. 이제 밀가루 묻혀서 계란 묻혀가지고 부치기만 하면 될 것 같아. 이제 부쳐볼 거야. 먼저 계란, 뭐 밀가루를 하나 다섯 정도 쓰면서 더 추가하면 되니까, 계란 다섯 알은 들어갈 것 같은데 양이 많아서 소금 조금 넣을까? 소금 한 꼬지. 잘 풀어야 돼. 난 이런 걸로 막 풀어. 가위로 알끈을 좀 이렇게 잘라주고, 계란 하다가 모자르면 더 풀어도 돼. 자, 이제 가루 묻혀볼게. 가장 중요한 게 가루 묻히는 건데 조금씩 묻혀야 돼. 살짝 이렇게 탁탁 털어야 돼. 음, 이렇게 해서 한쪽에다 놔둘게. 이렇게 조금씩 묻혀서 얇게 묻혀야 돼, 가루를. 그래야지 전이 깔끔하게 맛있게 나오고 텁텁하지가 않아. 밀가, 밀가루가 많이 들어가면은 전이 텁텁해. 이렇게 이제 밀가루 다 묻힌 거 여기다 이렇게 넣었어. 이렇게 넣은 다음에 이제 프라이팬에다가 부치기만 하면 돼. 계란 색깔이 너무 이쁘네. 부쳐볼게. 전은 기름이 넉넉해야 맛있어. 기름이 부족하면은 절대 맛이 없거든. 부침개도 그렇고. 자, 불을 좀 줄이고 약하게. 그리고 생선을 올려볼게. 이렇게 쭉 짜서 계란을 이렇게 쭉 흘러내리게 한 다음에 냄새가 너무 좋다. 비린내 냄새 하나도 안 나. 비린내 안 나는 이유는 물기를 미리 채반에 얹어서 생선의 물기를 뺐기 때문에 그런 거야. 익기 시작하지. 불을 더 줄일게. 너무 이쁘게 구워준다. 그 다음에 이렇게 기름을 흔들어 주면서 골고루 가게 해야 돼. 생선전은 익었나 안 익었나 언제 아냐면 생선이 이렇게 부풀어 올라와. 생선이. 그러면은 익은 거야. 여봐, 이렇게 많이 부풀어 올랐잖아. 이것도. 음, 아까보다 많이 통통해졌잖아. 이렇게 위로 막 올라오잖아. 음, 다 됐어 이제. 음. 이거 너무 잘 됐지. 이거 화면 좀 크게 해보자. 여기다 채반에 이제 건져놔. 오, 너무 이쁘다. 음식하면서 요런 재미가 꽤 있거든. 음식이 이렇게 예쁘고 맛있게 나왔을 때 되게 기분 좋거든. 지금 팬을 보면은 어때? 지금 검은치? 이럴 적에는 키친타올로 한번 싹 닦아주고, 그리고 전을 부쳐야지 전이 깨끗하게 나와. 아까 해놓은 거 한번 먹어볼게. 간이 어떻게 됐는지. 음식은 이렇게 먹어보면서 간을 맞춰가면서 하는 거야. 잘 됐다. 근데 조금 싱겁게 됐다. 너무 잘 됐지? 그래서 또 꺼낼게. 이제 다 됐어. 잘 됐지? 아주 맛있게 됐지?